내 인생 한 판을 보여주지.
유튜브 썸네일 인생 한 만들기.
<laughs>
탓하는 방법.
좋다, 진짜 좋다. 오.
어.
우와.
에이, 안 돼. 내 인생이야, 이게. 이게 내 인생이라니.
제 인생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제가 굴곡이 많습니다. 제 인생 보여드릴게요.
어, 그래, 그래.
라떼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지.
어.
오.
슬프구만. 아, 말아먹었구만.
어떤가요?
아, 약간 인생이 굵었어.
표현해 주시죠.
굵었지만 잘 되지가 않았어.
불러서.
잘 돼야지 이제.
그럼요.
라떼 타로 이래요.
라떼타로. 오, 괜찮다.
여기 느낌 있어.
어, 그래요.
여기 성목 씨의 인생을 찾아봅시다.
제 인생은 험난하죠.
험난한 팀.
오, 잘하는구만. 오,
좋다.
와.
형, 성공하셨어요.
<laughs> 이야. 와. 와, 이걸.
그의 인생.
인생 풀 듯 말 듯.
샤이니합니다. 그래도.
네.
오, 반짝반짝.
반짝반짝.
처음엔 좋지 않았지만 고생 끝에 낙이 온다.
어. 와. <laughs> 잘 봤네. 난 좀 두꺼웠고. 이거 맞아, 맞아.
이 사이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.
오, 박력 보소.
나 할 때 스팀 좀 쳐줘요. <laughs> 스팀 찬스 쓰겠습니다.
<laughs> 이거 우리 프로잖아.
그쵸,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응. <laughs> 빠른 반성. 그녀의 인생 봅시다.
순탄해.
수단하고만 아직까지.
인생의 날개를 달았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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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할 빌려.
순탄한 스타일.
안전빵 스타일.
인생에 굴곡이 없어.
약간 편하게만 살아.
팥이 일자야.
<laughs>
편하게 웃었네.
라인 숨어있어요 우리.
복실복실한 스타일.
털 빠진 스타일.
내가 숱이 많아. 숱이 많은 스타일. 같은 그림인데 이렇게 달라요. 말 좀 하나? 말 좀 연습하셨나? 드로잉의 기초 중에 기초.
와, 기초.
드로잉 입문. 오, 입문 좀 하셨나? 오,
오, 다리 예쁘다.
닭다리 같다. 진짜. 그치? <laughs> 오, 오, 꽤 하는군.
흔들리기 시작한.
말 좀 그려본 놈이구만.
눈이 좀 작네.
귀여워.
회전목마 스타일. 회전목마 발.
진짜.
다른.
다른,
아, 달 없는 화창한 날씨. 대박. 오, 이거 와, 모기야.
좋다.
설마 구름? 설마 꼬리? 설마 다리? 스피닝 좀 했는데.
자, 빡면서 하세요.
큰일 났다.
오, 오, 오.
G 스타일이시네.
아, G.
GG.
G, G.
소녀시대 스타일.
LI.
LI.
이게 LI 스타일.
LI.
L, I.
이렇게인가? 등이 굽었어.
약간 무서워.
단두대에서
아니, 네, 좀 무서워. 드립치기도 좀 그래.
단두대 스타일.
좀 <laughs> 다람쥐가 불쌍해.
하지 마.
단두대 스타일이네.
아, 웃고 있어. 그래도 내 다람쥐 웃고 있다.
그 다음에 꼬리.
다음에 꼬리.
다 함께 배워봅시다.
이렇게 하던데, 인스타에.
오, 끼부렸어.
좀 당한 느낌인데 지금. 수확하셔야죠.
그럼.
커피채 수확하고.
야, 이렇게 <laughs> 깜짝이야.
<laughs> 아니 이게 통한다고? 이게 통한다고?
잘했는데?
나쁘지 않다. 나 처음 해봐.
대박.
근데 나
오, 얼굴 스타일이 다 달라.
제일 잘했어요, 형.
이거 보고 무서워가지고.
오. 와, 팔 굵다. 운동 좀 했네.
벌컥. 뭐야 이거? 아, 줄기. 코코넛.
한해 수확량이 많아요.
아, 풍년이네.
얘 돼지 됐다.
아, 얼굴 이게 한.
잔 밖을 빠져나가는 원숭인데? <laughs> 3D 라떼 같은데 이거?
아, 나 차타를 잘못해. 얘네가 중간에 있어야 돼요.
그치.
얘를 중앙에 띄운다 생각하고 해야 돼요. 우와, 잘했다.
Good.
뭐야? 아, 888.
팔, 팔!
아, 씨.
형 하지 말지.
아, 잘했는데.
Bulk up 스타일.
<laughs> 삼두박근.
흡. <laughs> 아니요, 어깨 운동만 어깨.
삼두, 오늘 삼두 한 날.
그치.
<laughs> 오늘 삼두 조진 날.
<laughs>
<laughs>
한강에 오면 시간이 빨리 가네.
그러게. 한강은 시간이 빨리 가네. 자, 인터뷰 좀 할게요.
무슨 인터뷰 하실 건가요?
<laughs> 자, 올해 목표가 뭡니까?
올해 파이널 들어가고 싶네요.
아, 라떼 아트요?
네.
아, 준비는 잘 하고 계시나요?
형이랑 같이 하려고요.
아, 그치. 자, 건대 얼마나 오실 건가요? 일주일에?
아, 근데 일주일에 한 달에 형이 불러주면 생각해 볼게요.
아니, 알았어. 한 달, 한 달, 한 달, 한 달, 한 달. 오케이.
<laughs>
맨날 불러야지. 아, 혜림.
<laughs> 네, 됩니다.
인터뷰해도 되나요? 아, 올해 목표가 뭐죠?
올해 목표, 저도 이제 국제 파이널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네. 파이널 돼서 뭐예요? <laughs>
일단은 파이널 하는 게 이때까지 도전해왔던 목표이기 때문에 저를 넘는 거. 작년에 나를 넘는 게 목표입니다.
나는 날 이긴다.
그럼요.
오케이. 화이팅 합시다.
화이팅!
가자.
화이팅!
화이팅.
저 패턴 하나 있네.
있네. 안온이 여기 왔다 갔네.